헬스케어타운 공사 현장 옆에 이 돈사가 있는데 돼지 임신율이 지금 감소하고 있고 사산된 돼지가 태어날 정도로 피해가 심각합니다. <clears throat> 두 달 전 JDC 이사장 면담 왔을 때와 의료사업소장 면담 시 자료들을 보여주었고 민원을 처리해달라고 하였는데 아직까지 아무런 민원 처리가 없고 주민 민원 자체를 무시하는 것인 것 같습니다. 돼지 돈사를 JDC나 녹지그룹 아니면 공사를 진행하는 회사에서 맡아 처리하기를 촉구하며 돈사 사장님도 그렇게를 지금 바라고 있습니다. 헬스케어타운 공사장 내에 아직 이장하지 않고 보상 처리가 되지 않은 묘지가 몇 부분이 있는데 공사하면서 묘지 주위를 3, 4m 정도 높였거나 3, 4m 정도 평지를 내려서 오히려 묘지가 산처럼 우뚝 솟아있고 혹은 폭탄 맞은 것처럼 푹 꺼져 있습니다. 묘지를 훼손하지 않았다고 할지언정 이 정도 솟아오른 수준이라면 엄연한 묘지 훼손입니다. 어느 누구든 조상이 있고 묘지가 있을 터인데 JDC 관계자나 녹지그룹 혹은 공사 현장 임원이 묘라면 이 정도까지 훼손했을까요? 또 대기환경보전법 시행규칙에 비산먼지 발생을 억제하기 위한 시설의 설치 및 필요한 조치에 관한 기준에 의하면 풍속이 초속 8m 이상일 경우에는 관련 작업을 중지하도록 규정하고 있는데 현재 헬스케어타운 공사 현장 내에서는 이런 사항을 지키고 있지 않습니다. 공사가 급해서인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아니면 날씨 환경에 신경 쓰지도 않고 공사를 강행하고 있습니다. 부실공사 없이 안전하게 환경부의 법규대로 이행하기를 촉구합니다. 바위, 그늘, 동굴보다는 작은 제주 방언으로는 배라고 합니다. 원형 보존지역으로 지정보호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2012년 6월 13일 헬스케어타운 공사 현장 서쪽 100m 지점에서 동굴이 발견되었는데 공사가 급해서인지 보존 가치가 없다고 하면서 매립해버렸습니다. 자연적으로 생긴 소중한 것을 파헤치며 훼손하는 것을 지역 주민들은 방관하고 있지만은 않겠습니다. 문화재청에 우리 소중한 유산을 지킬 수 있도록 협조를 구할 것입니다.